엄마, 데비마이어 그린박스 그린백 추석 선물 세트가 나왔다는데요?
뭔지 한번 열어보자. 아이고, 그릇 세트네, 그렇더니.
음, 귀엽다. 이게 그린백, 그리고 음, 그린박스.
응. 이게 방금.
네. 그린백 다섯 매 들어가 있고요. 음, 똑같은 사이즈의 그릇 두 개. 이것도 중간 사이즈 정도. 그리고 이거는 제일 큰 사이즈예요. 전체적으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그리고 마지막은 그린백이었습니다.